전 세계 국방비 순위 TOP 10. 1위 미국. 군사력 최강국으로 알려진 미국은 압도적으로 1위를 차지하며 국방비 지출은 전 세계 총액의 약 39%를 차지합니다. 2위 중국. 빠르게 군사력을 강화하고 있는 중국은 2위를 기록, 전 세계 국방비 지출의 약 13%를 담당합니다. 3위 인도. 국방력 증가에 집중하고 있는 인도는 전 세계의 약 3.7%를 차지하며 3위에 올랐습니다. 4위 러시아. 군사기술 개발에 주력하는 러시아는 약 3.4%의 지출로 4위를 기록합니다. 5위 영국. 전통적인 군사 강국으로 남아있는 영국은 전 세계의 약 2.2%를 지출, 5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. 6위 사우디아라비아. 중동 지역 안보에 주력하며 약 2.1%의 지출로 6위에 올랐습니다. 7위 독일. 유럽의 경제 강국 독일은 약 1.3%의 국방비로 7위를 차지합니다. 8위 프랑스. 프랑스는 국방비 지출이 전 세계의 약 1.3%를 차지하며 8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9위 일본. 일본도 국방비 증강을 이어가며 약 1.1%로 9위에 있습니다. 10위 대한민국. 안보를 중시하는 한국은 전 세계 국방비의 약 1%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출하여 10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